집중력을 높여주는 웨어러블 장비 웨어스페이스입니다. 웨어스페이스는 일본 가전업체 파나소닉에서 선보이는 제품으로 시각과 청각을 컨트롤하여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독특한 아이디어의 웨어러블 제품인데요. 파나소닉에서는 자사 최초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그 제품이 앞에서 말씀드린 웨어러블 장비 웨어스페이스입니다. 이 웨어스페이스는 시각과 청각에 개입하여 착용자의 집중력을 향상시켜준다는 독특한 컨셉의 제품인데요. 외부 디자인은 마치 파티션과 헤드폰이 결합된 듯한 다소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의 제품입니다. 이 웨어스페이스는 파나소닉 내에서도 사업부와 결부되지 않고 새로운 영역을 선행적으로 개발하는 조직인 퓨처라이프 팩토리에서 선보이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. 제품의 측면에는 패브릭 소재로 제작된 파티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 파티션을 통해 착용자의 수평 시야각을 90도까지 제한하여 전면의 시야 정보를 집중시켜주게 되는데요. 여기서 주변의 소음을 감소시켜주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 결합되어 시끄러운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마치 개인 작업실처럼 집중력 있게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물론 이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은 일반 블루투스 헤드폰처럼 활용이 가능하여 좋아하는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한번 완충 시 4시간 정도 소요되며 최대 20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 웨어스페이스는 330g 무게에 최대 62cm의 머리둘레까지 지원한다고 하네요. 원래 이 웨어스페이스는 파나소닉 내부 사업소에서 진행하려고 했으나 기존 제품 개발 일정과 맞물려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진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집중력을 높여주는 웨어러블 장비 웨어스페이스였습니다.